그리고 이제 이제는 여러분, 여러분 손으로 육신이 아픈 데 손을 얹으세요. 아, 아픈 데 손을 얹으시고 여러분의 모든 통증과 모든 질병을 예수님께 드리세요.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음을 받았습니다. 십자가에서 끝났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안에 있는 질병과 안에 있는 모든 통증 모두 다 불법 행위니 허용하지 마시고 예수님께 다 드리세요. 모든 질병과 통증 다 드리세요. 모든 질병과 모든 통증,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며 채찍에 맞음으로 깨끗이 나은 이 모든 질병, 우리 안에 지금 불법으로 침투해 있는 모든 질병과 통증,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니 지금 법적 권리 잘림 받고 묶임 받고 무지간 던지를 찌어다.
이천칠 년 오월 십오일, 지금으로부터 약 십일 년 전 성령 강림절 날 God Healing All, 곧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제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거짓 선지자 베니힌의 속이는 강론이 있었습니다. 이때 거짓 선지자 조용기 목사라 하는 자가 약 삼십팔 분가량 거짓 선지자 베니힌이 강론을 할 수 있도록 터를 마련해 주었고, 그 이후에 한 칠 분 정도 속이는 기도 그리고 속이는 음악을 통해서, 그 사람들은 임재 음악이라고 하는데 이런 음악을 틀어놓으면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을 하였습니다. 그 강론 시에 미혹으로 유도하는 발언과 또 믿으면 저주받는 그런 발언을 하면서 사람들을 속였는데, 앞으로 볼 영상을 보시면서 파란색 글씨와 빨간색 글씨를 한번 확인하면서 보시길 바랍니다. 유튜브 링크는 위와 같으니 한번 직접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음성을 듣고 따르는 자들은 모두 망하되 반드시 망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비교하여 분별하시며 때를 아시기를 바랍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하는 모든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의 길을 따르는 성도들의 기도는 들으시지만 하나님, 여호와, 예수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자신의 마음과 생각으로 만들어낸 허상의 하나님, 곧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매우 가증하게 여기시고, 혹 성경에 기록된 그 하나님께 어떤 사람이 기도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고 손에 피를 가득히 묻히며 악을 품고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가증히 여기십니다.
모세 선지자는 이에 대해서 잘 말했습니다. 하나님이신 성령께서는 모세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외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들께서는 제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으시고 이 나라에서 교묘히 아첨하는 말로 수많은 사람들을 속이는 선한 목자교회라는 곳을 이끄는 그런 유기성 목사라고 하는 자나 오륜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김은호 목사라 일컬어지는 거짓 선생이나 조용기 목사라 일컬어지는 거짓 선지자와 같은 자들에게 미혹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조용기 목사라 하는 거짓 선지자가 초청했던 베니힌 목사라 하는 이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의 치유와 신유를 강조하면서 거짓 강론을 하는데 이와 같은 말들을 합니다.
Healing is your right.
치유는 여러분들이 구할 권한입니다.
자, 들어보십시오. 치유는 여러분들이 구할 권한입니다.
And sickness is illegal in your body.
빨간색 글씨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몸 안에 있는 병은 불법인 것입니다.
Hallelujah.
자, 베니힌 목사를 일컬어진 거짓 선지자가
할렐루야!
Hallelujah.
질병을 불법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I want you to say with me, sickness is illegal in my body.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내 마음 안에, 내 몸 안에, 여러분 제가 하는 말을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따라하게 하게끔 해서 세뇌를 시키는 겁니다.
내 몸 안에 병은 불법이다.
두 번씩이나 반복해서 세뇌를 시키는 겁니다.
Sickness is illegal in your body. Hallelujah.
여러분들의 몸 안에 있는 병은 법적으로 있어서는 안 되는 것들인 것입니다.
심지어는 병은 법적으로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거짓 선지자 베니힌이 여러분들 몸 안에 있는 병은 불법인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교인들을 세뇌시켜서 거짓말을 믿도록, 그 거짓말을 교인들 스스로가 입으로 시인하여 믿도록 유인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제가 하는 말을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내 몸 안에 병은 불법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처럼 거짓 선지자 베니힌은 여의도 순복음교회 교인들에게 따라하게 하여서 두 번씩이나 강조하여 병은 불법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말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병들이 다 불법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을 세뇌시키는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와 같은 거짓된 가르침은 질병이라고 하는 것들은 마귀로부터 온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으로부터 온다는 귀신파 사상 혹은 신귀신파 사상과도 아주 잘 어울리는 겁니다.
신귀신파 사상이라 함은 신사도 사상을 말하는 겁니다. 오래전 귀신파 사상은 우리나라의 성락교회 베레아의 김기동이라고 하는 자가 전 한국교회에 퍼뜨린 것이고 오늘날까지 많은 목사님들이 이 사상에 영향을 받아서 잘못 가르치고 있습니다. 병 걸린 사람들마다 붙들어서 귀신아 나가라 이렇게 외치는 목사들 다 베레아 김기동의 귀신파 사상에 영향을 받고 물든 자들입니다. 신귀신파 사상, 곧 신사도 운동은 오륜교회 김은호 목사라고 하는 자나 손기철 장로라 불리는 그런 자들, 그런 유명 인사들이 가지고 있어서 한국교회를 미혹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거짓 선지자 베니힌이라는 자는 법적으로 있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라고 못 박아서 거짓 강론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뭐라 말씀하십니까? 요한일서 삼 장 아래쪽 사 절 말씀에 의하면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질병이 불법이 아니라 죄가 불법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의 베니힌 가르침과 어떻게 다른지 확인해 보십시오. 거짓 선지자 베니힌이라 하는 자는 병은 불법이라고 말하며 사람들을 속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병을 불법이라 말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것을 죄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거짓 선지자 베니힌이라는 자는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베니힌 목사라 하는 자는 거짓말을 하고 있고 거짓말을 믿게 하도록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불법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불법은 하나님 혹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것을 말합니다. 죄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어 하타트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이것이 과녁을 벗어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질병에 걸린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법에서 벗어난 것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죄는 물질이 아닙니다. 죄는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나타나는 어떤 육체적인 현상이나 반응 같은 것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질병이라는 것은 육체적으로 드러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그것은 어떠한 물질적인 변동이나 원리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죄는 마음에서 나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죄는 더러운 것이며 그 더러운 것은 마음에서 나온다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곧 불법, 곧 하나님의 법을 벗어나는 것, 더러운 것으로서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한 것들, 이 모든 악한 것들을 말하는 것이지 육체적으로 드러나는 어떤 현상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거스르고자 하는 마음의 문제지 질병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는 비물질적인 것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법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아직도 이해를 못 하시겠습니까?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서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지 인간들이 겪는 고통이나 질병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인간들의 의지와 상관없는 어떤 현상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질병을 걸리고 싶어서 걸리지 않고 고통을 당하고 싶어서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질병이 걸린 것은 자신의 자유로운 의지와 상관이 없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자유의지로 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 사람이 자발적으로, 주도적으로, 능동적으로 하는 행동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행동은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질병은 그렇지 않습니다. 질병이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으로는 마음의 문제가 아니며 나의 자유로운 의지와는 상관없는 외적 현상입니다. 이것은 불법이 아닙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새겨 들으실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본인은 성경을 읽으면서 질병은 불법이라는 말을 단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암시하는 성경 구절도 단 한 번도 찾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래와 같은 말씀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성경은 질병은 불법이라 하지 않고 죄는 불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니힌 목사를 일컬어지는 거짓 선생의 교묘한 속임의 발언이 동영상 이십일 분 오십 초부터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질병은 불법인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병과 죄가 동일한 것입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까? 이와 같은 발언을 보면 거짓 선지자 베니힌이 죄를 어떻게 이해하는지 그 죄관에 대해서 그 사상을 엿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러한 반성경적인 주장에 끊임없이 아멘을 외치며 미혹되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교인들의 모습을 보면 그들의 죄관 또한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에 의해서 미혹되는 조용기 목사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를 추종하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교인들이 심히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성경 말씀으로 판단하지 않고 분별 없는 감정에 익숙해진 순복음교회 교인들은 지식적으로 판단하며 생각하기 이전에 아무 때나 상습적으로 아멘을 외칩니다. 그러나 무슨 말을 하든지 아멘이라고 외치면서 아무런 이성적 판단이나 절대적 기준 없이 어떤 말을 믿는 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으로 여러분들은 볼 수 있습니까? 누가 어떤 말을 하든지 아멘이라고 계속해서 외치는 것이 그들의 예배 시간에 행해지는 스타일 혹은 취향의 문제로서 단지 교단의 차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의 모습이 아닙니다. 지극히 인본적인 방법으로 예배 분위기를 억지로 고조하고 있을 뿐입니다. 아무 때나 분별 없이 또한 경솔하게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도취되어서 아멘을 외치는 행위는 사람들의 이성적인 판단에 마취제를 투여하여 혼미케 하여 말씀이 변질되어도 분간하지 못하도록 이끌며 더 나아가서 미혹의 역사를 격발시키며 돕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에 아멘, 옳습니다, 참입니다, 진리입니다 라고 화답하기 때문입니다. 원어를 연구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은 예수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라고 말씀하실 때마다 그 진실로라고 하는 말이 곧 아멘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변함없는 진리라는 뜻입니다. 참이라는 뜻입니다. 옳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심지어는 맹세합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옳으면 옳다 하고 아니면 아니라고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지나친 것은 악으로부터 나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물며 아니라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옳다라고 말하거나 혹은 옳다라고 말해야 되는데 아니라라고 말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저것은 잘못되었습니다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아멘이라고 하고 아멘이라고 해야 될 말을 싫어해서 자신의 탐욕을 구하는 사람들의 그 결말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경 말씀에 의하면 악을 선이라고 선을 악이라 하는 자들은, 그 두 부류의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 가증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감정적으로만 아멘이라고 하고 도무지 자신이 무엇을 들었는지 무엇을 믿고 있는지 깨닫지도 못하고 검증하지도 못하고 거짓이 전파되는데도 아멘이라고 외치는 것만 좋아합니다. 이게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그러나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거짓 예언을 전하는 자들과 그 거짓 예언을 받는 자들의 결말에 대해서 성경에는 아주 여러 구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거짓 선지자의 성경 말씀을 변질시키는 가르침을 듣고 계속해서 아멘이라고 외치는 것은 여의도 순복음 교회의 교인들이 미혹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드러내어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하십니다.
The Father doesn't create sickness so that Jesus has something to do.
여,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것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에게 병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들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병을 고쳐라 이런 계획이 전혀 아니라라는 말씀.
He doesn't create sickness so that Jesus can display his power.
음, 절대적으로 하나님께서 병자를 만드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권능을 행하도록 그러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God doesn't create evil.
절대로 하나님은 악을 창조하지 아니하십니다.
He rebuked life-threatening storms
절대적으로 그러한 생명을 위협하는 태풍을 향해서 책망하셨고,
because the Father was not in that storm.
왜냐하면 그 태풍 안에 아버지의 뜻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합니다. 요한, 요한복음 구 장에 보면은 소경 날 때부터 소경인 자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물었을 때에 랍비여, 이 사람이 소경으로 난 것이 네 죄로 인함이오니까 자기오니까 그 부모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이 그 부모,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라. 이 말씀을 갖고 모든 질병이 죄 때문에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닙니다. 바로 이것이 간접적인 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세 번째, 그렇게 할 때마다 여러분이 묵상해야 될 것은 당신의 육신에 지금 더러운 질병이 사라지고 면역체계가 당신의 질병을 다 잡아먹고 있고 당신의 육신의 재생력 유전자가 새롭게 당신의 온몸을 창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한다는 사실. 이것을 위해서 저는 여러분에게 오늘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여러분의 마음을 온전케 함으로 여러분의 육신을 강건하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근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고 예수의 이름만 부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질병과 죄는, 질병은 직간접적인 죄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있어서의 문제는 우리가 지은 죄든 간접적인 죄든 직간접적인 죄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육신에서 일어나는 이 죄, 죄들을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할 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근데 언제부터인지 회개는 안 하고 예수의 이름만 자꾸 외쳐댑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것이 능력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내 육신의 죄가 먼저 회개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더러운 질병아 떠나가!
떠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더러운 질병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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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더러운 질병을 묶어있는 병마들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하노라. 아무런 영향력도 권세도 미치지 못할 것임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세포, 조직, 혈, 면역, 신경, 호르몬, 힘줄, 근육, 인대, 뼈 온전케 될지어다. 온전케 될지어다. 온전케 될지어다. 모든 마비 풀어져. 모든 마비들 풀어져. 모든 신경들 살아날지어다.
그러나 성경은 뭐라 말씀하십니까? 요한일서 삼 장 아래쪽 사 절 말씀에 의하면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질병이 불법이 아니라 죄가 불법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의 베니힌 가르침과 어떻게 다른지 확인해 보십시오. 거짓 선지자 베니힌이라 하는 자는 병은 불법이라고 말하며 사람들을 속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병을 불법이라 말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